그죠? 네, 그럼 설명해 줄게. 컷. 다시요. 방금 누구야? 방금 누가 콧방귀 꼈어? 지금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컷. 안녕하십니까. 연암국어학원입니다. 자, 오늘은 십구 쪽 수능 특강 문학 전우치전을 설명할 거예요. 자, 우리 연암 친구는 지금 본 수업 시간에 전우치전을 살짝 읽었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빨리 읽히죠? 되게 재밌죠? 사실 나도 전우치전 책으로 읽었는데 선생님이 읽은 책이 수많은 이본 중에 한 권이었을 겁니다. 전우치전은 우리나라 고전소설 중에서 일 등으로 이본이 많아요. different 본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토끼전도 보면은 결과가 되게 다양하죠. 별주부전. 예, 뭐, 그 자라가 바꿔서 거북이가 뭐 바위에 박아서 자살하는 것도 있고, 토끼 놓쳐서 다시 토끼 잡아서 데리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화타라는 이제 그 의원이 나타나서 어, 약을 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반성해가지고 용왕이 그냥 이제 스스로 순리대로 죽는 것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옥황상제한테 올라가서 재판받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것도, 자, 그래도 일 위가 아닌데, 전우치전은 일 위입니다. 일 위. 그러니까 엄청 에피소드가 다양해요. 그러니까 이야기가 하나의 줄거리가, 자, 태어나서 어떻게 올라가서 뭐 활약을 하고 죽고, 이런 일련의 어떤 유기적 구조가 아니고, 삽화적 구성으로 해서 에피소드 일, 에피소드 이, 에피소드 삼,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나열되는 구조예요. 그죠? 자, 지금 요 같은 구조에는 뭐야? 부-, 불쌍하고 억울한 어떤 관리를, 자, 약간 하늘로 올라가서 대피시켜주는 게 한 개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또 불쌍했던 효자를 창고의 그림 속에 들어가서 한 냥씩 주는 것도 있었죠. 알고 보니까 그 창고는 어디였더라? 어, 왕의 창고였었죠. 국가의 창고였었죠. 그죠? 자, 요런 에피소드 말고도 되게 유명한 에피소드 몇 개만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영화 전우치 본 사람? 어, 오, 많이 봤네. 어, 강동원, 맞죠? 어, 이거 뭐 명절 되면 많이 하죠. 자, 영화 전우치에 보면 전우치가 어떤 느낌 나와요? 의젓합니까? 아니면 장난꾸러기입니까? 정말 장난꾸러기죠? 그죠? 어, 굉장히 장난꾸러기고, 자, 그 옆에 항상 데리고 다니는 유해진? 걔가 사실은 사람이 아니고 뭐였죠? 너는 사실 사람이 아니고 개야. 이러지. 그러니까, 어? 개라고? 하물며 암컷이야. 이러죠. 이랬었죠? 자, 영화 전우치에는 전우치보다 처음에는 도술은 굉장히 세지만 나중에는 주인공이기 때문에 주인공한테 지는 나쁜 사람이 하면 나옵니다. 혹시 이름 기억나십니까? 오, 오, 그 기억하네요. 화담 선생입니다. 네, 그 사람이 나옵니다. 뭐 요괴들도 막 나오고. 자, 이제 그러면 네, 그걸 좀 기억하네요. 전우치전은 수많은 이본이 있지만 공통적인 게 몇 개가 있어요. 일단 하늘의 신선으로 변신을 잘해요.
하늘 신선으로 변해서 조선의 왕이여 하늘의 옥황상제 백옥루를 중수하는데 기둥 하나가 필요하다. 금으로 만든 기둥을 너희가 우리한테 바친다면 태평성대를 이루게 해주겠다. 이래서 조선의 왕이 온갖 금을 다 모아서 금기둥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 기둥을 전우치가 하느님의 어떤 밑에 옥황상제에서 신선인 척 받아가서 중국에서 잘라서 팔아서 그 돈으로 백성들한테 다 준 거예요. 어때요? 홍길동이나 임꺽정 같은 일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나중에 그걸 알게 된 게 금이 필요해서 금사로 청나라에 보냈더니만 사신들을 보냈더니 사온 금들이 어디서 만든 게 많이 본금이에요. 이거 뭐야? 한 사람이 팔고 있는 거예요. 어딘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전우치라는 사람이 팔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서 전우치의 존재를 알게 된 거야. 아, 이놈이 얕은 도술 실력으로 우리를 농락하고 우리 돈 뺏어서 백성들 주는구나. 전우치가 이렇게 도술을 가진 건 어릴 때부터 비범하게 태어났지만 우연히 구미호를 만나서 구미호의 능력을 뺏어간 거예요. 그래서 전우치가 능력을 가지게 된 겁니다. 됐죠? 자, 이제 요런 에피소드가 굉장히 유명한 에피소드고, 자, 그 다음에 전우치는 다른 사람이 자기 앞에서 잘난 척하는 거를 견디지 못해요. 그래서 만약에 잘난 척을 하면 그 사람들을 개로 만들어버려요. 응. 그러니까 실제로 달성공원 저리 가라로 다 동물 만들어버려요. 자, 그러니까 영화 전우치에서도 어때요? 개로 만든 유해진이 나오죠? 동물로 만드는 걸 너무 좋아해요. 네, 그래서 닭 만들고 브레멘 음악, 음악대 막 만들어버립니다. 자, 동물로 막 만드는 그런 약간 좀 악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친구가 전우치한테 우치야, 나 저 여자 정말 좋아해. 저 여자 과부인데, 열년대, 그래도 좋아해. 알겠어? 남편 얼굴로 변해서 여보, 여보 꿈인가요? 음, 근데 왜 자꾸 절개를 지켜? 나 절개 지킨다 딱 질색이야. 예? 있잖아, 이웃 마을에 어떤 남자가 사는데 걔랑 살아라. 제가요? 음. 그래서 이 여자를 속여서 결혼시키게 만들어줘. 굉장히 좀 자기 개인주의야. 그리고 어딜 가든 자기 이름을 밝혀 사람들이 다 알게 돼요. 나는 도사 전우치야 이래요. 그러니까 우리 영화도 그렇죠? 이렇게 말하면 나는 도사 전우치 맨날 이러죠. 그러니까 거들먹거리게 좋아하고 개구쟁이고. 자, 동네 사람들을 자꾸 동물로 만들어요. 자꾸 동물로 만드니까 동네 사람들이 도저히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화담 선생이라는 대도사를 찾아간 거예요. 화담 선생은 사람들한테 장난도 안 치고 사람들 사이에 잘 없는 정말 도력이 높은 사람이에요. 근데 도저히 안 되니까 마을로 내려왔어. 전신만신 다 동물이야. 지나가는 동물은 다 사람 만들어 놓은 거야. 야가. 그래서 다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찾아냈어. 전우치, 너 도사란 녀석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하면 장난을 치면 되겠나? 그러니까 지금 난 장난칠 건데 막 이래요. 그럼 니 나한테 싸워가지고 니 나한테 지면 어떡할래? 난 니 따까리 될게. 이래서 전우치가 바로 그 자리에서 뭐가 돼서 도망치더라? 늑대가 돼서 도망치든가 뭐 이럴 거야. 그러니까 화담 선생이 쫙! 이래서 범으로 변했어.
어, 그래서 전우치가 또 도술을 써가지고 변신술을 잘하거든. 솔개로 바뀌었어, 솔개. 그러니까 바로 화담 선생이 독수리로 바뀐 거야. 네, 이런 식으로 자꾸 바뀌어요. 네, 그래서 아주 무서운 해태로 바뀌니까 화담 선생은 용으로 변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화담 선생한테 잡힙니다. 그 이후로부터는 따까리가 돼가지고 화담 선생이랑 도를 닦아면서 신선들 산으로 돌아다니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영웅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일반인이라 하기에는 또 너무 영웅이고 약간 딱 중간 어정쩡 하이브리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래서 이게 전우치전이고 내용은 되게 쉬웠고요. 우리 분석 자료 봅시다. 자, 이거는 줄거리만 보겠습니다. 자, 줄거리, 전체 줄거리, 전체 줄거리. 자, 준비됐죠? 네, 크크크 보겠습니다. 크크크. 전체 줄거리 크크크 다 같이 볼게요. 천상의 선동이었던 전우치는 고려말 처사 전운하와 최씨 부인 사이에서 태어나서 지상에 내려옵니다. 전우치는 여자로 변신한 여우에게서 호정이라는 구슬을 받아먹고 천문과 지리의 통달, 세금사에서 만난 구미호를 혼내키면서 천서를 얻어서 온갖 수법과 조화를 부리죠. 전우치는 도술을 부려 임금님을 희롱하고 악한 벼슬아치와 염중 같은 도적의 무리를 혼내주기도 한편 사방을 돌아다니면서 곤경에 처한 백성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오, 좋은 점! 나라의 공을 세워 벼슬을 얻기도 했지만 역모 혐의를 받게 되자 조정에서 도망쳐 나옵니다. 그림 그려서 도망쳐 나옵니다. 그림을 그려서 그 속에 말을 그리고 산을 그려서 그림 속에 들어가서 말 타고 산속으로 사라집니다. 얘가 이런 짓을 잘해. 상사병이 든 친한 벗을 위해 상대 여자를 도술로 현혹하다가 강림도령이라는 도사한테 혼내기도 하고 서화담과의 도술 대결에서 굴복한 후에 서화담을 따라서 신선의 도를 닦기 위해 영주산으로 가게 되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영화는 이 전우치의 에피소드 중에 제일 유명한 에피소드를 따라온 거는 맞지만 화담 선생이라는 대도사를 나쁜 놈으로 일부러 만들어버린 거예요. 아, 물론 여기서 나쁜 놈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쪽에 볼까요? 그 다음 쪽에 보면 이거 봐야 돼요. 전우, 두 번째에 있는 전우치의 별표 칩시다. 나중에 복습할 때 요것만 보세요. 그냥. 전우치의 도술이 지닌 이중적인 의미입니다. 전우치전은 다 못 봅니다. 여러분들이. 봐도 천 번 보면 나올 겁니다. 너무 양이 많아서 이것도. 자, 일 번. 민중을 위한 영웅적 행위다. 자, 이래 보면 어때요? 이거는 대의적 행동이죠. 대의를 위한 행동이죠. 큰 뜻 대의. 대의적 행동이고, 임금님을 속여서 황금 대들보, 아까 선생님 한 얘기네. 황금 대들보로 가난한 백성을 도운 거나, 불의에 대항해서 약자를 도와준 거나, 조정에 돌아가, 들어가서 백성, 벼슬아치들의 비행을 징벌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 어때요? 와, 백성들을 구휼한 것. 플러스 탐관오리 징치라는 두 가지의 기능이 있죠. 적어볼까요? 자, 구세재민이라고 해서 구세재민.
세상을 구하고 백성들을 구제한다 이 뜻이야. 요 기능과 탐관오리, 부패관리지, 탐관오리의 징벌. 자, 이런 두 가지의 대의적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전우치야. 자, 이래 본다면 좋아. 그런데 문제는 전우치는 완벽한 영웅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게 바로 밑에 있는 이 번 때문이야. 개인의 욕망을 위한 소인적인 행동을 한다고 했었죠. 자, 대의명분도 없이 거만한 한량들과 기생을 네, 장난치면서 혼내준다든지 자신에게 피해를 준 자한테 복수를 막 해버립니다. 네, 도적들이 자기한테 피해를 줬다고 동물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맞잖아요. 물건 훔쳤다고 그래가지고 막 다 동물로 만듭니다, 그냥. 자, 마지막에 수절 과부의 절개를 깨트린 것도 또한, 네, 뭐, 저 그것도 그렇고, 여기 지금 뭐, 뭐 내용 없지만 장난삼아 도적치는 걸 좋아해요. 사람 빗자루로 만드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많이 비교하는 게 아마 내신용인데 이거는 홍길동전과 많이 비교를 할 거예요. 밑에 홍길동전과. 자, 이제 차이점은, 차이점만 보면 돼요. 어차피 둘 다 도술 부리는 거 똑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나쁜 인물 탐관오리들을 이제 징벌하는 것도 같아요. 그런데 차이점이 전우치는 단편적 삽화의 나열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전우치의 주로 일관적인 어떤 생애를 다룬 게 아니고 활약을 열거한 거예요. 활약을 열거, 활약, 활약, 활약 열거한 거예요. 자, 근데 이제 그 내용이 의로운 행동을 하긴 하는데 개인적 차원이 좀 많아요. 뭔가 대의를 위한 게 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 관리가 꼴리어서 징벌하고 막 이렇게 거들먹거리는 왕이 재수없어서 어, 황금 대들보를 얻어가고 이런 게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서화담한테 진다는 거 방금 배웠으니까 아시겠죠? 홍길동이랑은 좀 많이 다르죠? 홍길동전은 차이점, 영웅의 일대기적 사건의 유기적 구성이라고 돼 있죠. 네, 그래서 일대기적으로 쫙 연결돼 있습니다. 그리고 승리한 영웅이죠. 홍길동이는요, 육도국을 차리잖아요. 됐죠? 그리고 홍길동 누가 나쁜 행동했다는 거 한 개도 없죠? 어, 홍길동 하면은 뭐, 아, 대단히 훌륭한 활빈다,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랑, 이거밖에 모르죠. 그죠? 그거. 자, 이래서, 이렇게 전우치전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끝입니다. 끝. 컷. 됐다. 자, 이제 시 한 개 남았다. 저 뒤에 있거든. 한용운의 시야. 뭐, 짧아서 금방 할 거야. 자, 사십일 쪽입니다. 총 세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네요.